옛날에 400만 화소만 돼도 충분했거든요. 이거는 이제 사진으로 이제 찍으면 500만 화소도 찍히거든요. 500만 화소도 그렇게 뭐 적은 화소가 아니거든요. 200만 화소부터 시작했으니까 500만이 뭐 충분했거든요. 보면 줌 한번 당겨볼게요. 줌. 예. 줌 한번 당겨볼게요. 천천히 줌 당기는데, 예, 천천히 줌 당기는 거 있고, 이제 빠르게 하면 또 빠르게 줌 당겨지거든요. 예. 너무 가까우니까 초점이 안 맞죠. 예. 예, 이 정도 초점. 이 TM60 이 모델이 이게 이 인물 촬영에 참 좋은 게, 인물 촬영에 참 좋아요, 이게. 왜냐면 색감이 아주 이 사람 보기 좋게 찍힌다고, 사람 색감이 보기 좋게 찍혀요. 예. 이 모드가 또 풍경 모드 있고 또 그런 여러 가지 모드가 있거든요. 뭐 야경 모드 해가지고 그러면 더 선명하게 이렇게 밝기가 조절되거든요. 그 모드에 맞춰서 그래 하면은 더 선명. 지금은 풍경 모드 되어 있거든요. 풍경 모드. 예. 풍경 모드 되어진데 꽃 같은 것도 아주 이 색감이 좋게 나오거든요, 보면. 예. 꽃 같은 것도 색감이 아주 좋게 나와요. 보면은. 소리도 지금, 새소리 지금 청명하게 다 잡히거든요. 깨끗하게 소리가. 예, 새소리가 그래서 이 캠코더가 소리를 아주 청명하게 잡아주거든요. 그게 장점입니다, 캠코더는. 예. 저 멀리 이게 지금 풍경 모드거든요. 풍경 모드로 찍으면 더 선명해져요, 선명해져. 선명하게. 풍경 모드는 좀 멀리 있는 것 좀 잘 잡아주는 거거든요. 예, 하늘 색감도 표현도 좋습니다. 색감 표현이 좋아요. 깨끗하죠, 뭐. 렌즈도 뭐, 흠결이 없고 보면은 깨끗합니다, 보면. 예.
줌 한번 당겨 볼게요. 줌. 천천히 줌 당기는 건데, 빨리 빨리 줌을 꽉 제끼고 있으면은 더 잘 잡힙니다. 예. 지금 줌 지금 꽉 당겼거든요. 지금 손각대입니다. 지금 삼각대 없이. 예. 근데 색 표현이 괜찮죠, 보면. 예, 저 멀리까지. 예. 지금 요 손각대가 돼가지고 멀리 있는 것도 선명하게 잘 초점 잘 잡고, 이 PANASONIC 캠코더가 좋습니다. 이렇게. 예. 저 멀리 뒤에 있는 거리가 엄청난데, 저 금련산, 황령산 저 멀리까지 잘 잡아주네. 좀 빨리 이제 당기는 건요. 빨리 빨리 관광 모드로 돌아오거든요. 괜찮죠. 오늘 괜찮습니다. PANASONIC 캠코더가 TM60 이게 색감도 좋고 초점도 잘 잡아주고 좋습니다. 줌 이제 빠르게 당기는 줌이죠. 빠르게 당기는 줌. 너무 꽉 당기면, 풀로 꽉 당기면 초점이 안 맞추거든요. 그 풀로 꽉 해가지고 이 나무 이파리 초점이 안 맞을 때 좀 광각으로 조금 이제 다시 되돌려 당겨주면 되거든요. 그럼 지금 초점이 지금 다 잡히죠. 멀리 있는 거 나뭇잎파리까지. 예, 너무 광각으로 망원으로 쫙 당겼다가 이 나뭇잎에 초점이 안 잡힌다 이러면 조금 이제 광각으로 다시 되돌리면 다시 초점이 잡히거든요. 이렇게 해서 광각으로. 솔방울도 벌써 저 멀리 있는 눈으로 보면 쫓겨나게 보이는 그 줌으로 당기니까 이게 장점 아닙니까? 이 망원 줌 이 캠코더가 이게 장점이에요. 예.
괜찮죠? 색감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. 예. 지금 밝기 때문에. 예. 그 풍경 모드 하면 이렇게 이제 찍히거든요. 어느 정도 거리가 있어요. 요 물체와의 거리가 있거든요. 거리. 요 물체와의 거리가, 이 카메라와 거리가 이게 어느 정도 초점이 잡히는 거리가 있거든요. 너무 가까이 들이대면 초점이 안 잡히네요. 핸드폰도 마찬가지, 스마트폰도 너무 가까이 들이대면 초점이 안 맞거든요. 색감 괜찮죠? 선명하고 뭐 녹색, 뭐 빨간색 잘 잡아줍니다.